음, 우리가 마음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고 어, 생각이 어, 내가 좀 통제하기 어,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곳저곳에 미치고 생각이 뻗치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감정, 감각의 영역에 있어서 어, 좀 컨트롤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음, 굉장히 민감하게 예민하게 반응을 하게 돼서 감각적인 것이 어, 내가 좀 소화해내기 어려운 경우도 많이 어, 겪게 되고, 우리가 이제 그러한 일들을 어, 좀 어, 조금씩 다 경험을 하고 있고, 또 그런 어, 일들을 너무 좀 심하게 도저히 어, 그냥 이렇게 좀 소화해내기 어렵게 그런 일들을 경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주님께 묻습니다. 죄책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어, 하나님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고 어, 그분을 죽게까지 하심으로 우리 죄책감의 문제를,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죄책감의 부분은 아, 이것이 죄구나 깨닫고 돌이키게 하기 위함이고, 그 이상의 책임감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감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둠이 우리를 속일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떨어뜨릴 때, 하나님을 왜곡시킬 때 이 죄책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그 미세한 죄책감, 이것이 죄구나 아니구나를 느끼는 그 정도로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런 부분인데, 이 죄책감을 굉장히 증폭시켜서 부담을 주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사랑의 관계로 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부분인 것입니다. 아들의 영을 주셨는데 자꾸 종의 영을 붙들게 하는, 하나님의 품에 안기기 원하시는데 하나님의 발끝만 바라보게 하는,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의 발끝만 바라보게 하는 그런 왜곡과 증폭의 용도로서 지금 어둠이 사용하고 있는 것들을 어, 비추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하나님과의 사귐을 이렇게 누리기 원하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알 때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사귐 가운데 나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죄책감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어떤 왜곡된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나아가려는 우리 마음에 어려움을 주고 어, 그런 어떤 방해가 있는 것을 비추시는 것 같습니다. 음, 하나님 이렇게 어, 말씀하십니다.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 그 모든 방어벽과 왜곡시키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케 되기를 원한다. 이것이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어, 죄책감을 필요 이상으로 크게 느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올 때는 걷어내야 합니다. 가지치기를 하듯이 잘라내야 하고 걷어내야 합니다. 죄책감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케 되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협박하거나 두렵게 해서 복종케 하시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주목하라 말씀하십니다. 어, 그러면 어떤 메시지가 와도 아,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구나 하면서 우리가 무시하고 잘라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음, 이건 우리 아빠가 아니야, 엄마 목소리가 아니야, 이렇게 분별하고 무시하고 그렇게 분별할 수 있는 것처럼 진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때, 진짜를 알 때 가짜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어, 두려움의 영 같은 것이 있는데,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죄책감과 두려움, 이 두 가지가 상호작용을 하면서 우리의 생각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우리 감각을 치우치게, 어, 감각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좀 사용되어야 하는데 지나치게 예민하게 어, 느끼게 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 사랑 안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높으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을 이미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고 성령을 우리에게 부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지만 모든 것을 용납하셨고 사랑하시며 받으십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의 중심을 만져주세요. 두렵게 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을 알게 하시고 영으로 느끼게 해주세요. 손에 매인 그 사슬로부터 자유케 됩니다. 주님 끊어주세요. 그런데 이미 끊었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스스로 붙들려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십니다. 이것이 죄책감이고 두려움인데 어, 우리의 어떤 과거의 어떤 경험 가운데 하나님께 뭐 약속하고 헌신하고 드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뭔가를 이렇게 요구하시고 그랬던 기억과 경험이 우리를 자꾸 이제 죄책감과 어, 그런 두려움으로 이렇게 좀 몰아가는 것을 하나님 비추시는데 그것에 매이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사슬과 같다고. 하나님은 뜬금없이 우리에게 뭐 순교 이렇게 죽으라고 그거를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버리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 교회에서 좀 충성스럽게 열심히 사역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에 어떤 순교 코스프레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순교자적인 신앙을 요구하는 그런 지점을 마주하게 됩니다. 많은 어, 굉장히 열정적인 교회에서 반드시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의 어떤 뭐 좀, 어, 자, 좀 작은 경험 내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순교자 영상도 많이 돌, 돌고 어, 순교자적인 신앙이 필요한 마지막 때다라는 두려움을 조장하면서 우리의 것을 요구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순교를 하나님 요구하신다는 체험, 환상, 어떤 특별한 영적인 경험이라고 좀 스스로 생각하게 되는 것을 자꾸 좀 하게 되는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보아야 합니다. 그것을 버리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한, 한 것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입니다. 죽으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거절하라고 하십니다. 그 메시지가 또 오면 거절하고 버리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마음도 아닙니다. 명령도 아닙니다. 따를 필요가 없어요. 더 이상 죄책감을 갖지 않아도 된다고 하십니다. 만일 그게 하나님이 주셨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할지라도 죄책감을 갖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우리 연약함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실수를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설령 그것을 하나님이 주셨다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가 지키지 못했다고 우리에게 우리를 정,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안심하라고 하십니다. 사랑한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자녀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생명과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입니다. 이것을 훼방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떠나라, 버리라. 그것은 쓰레기 같은 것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영을 부어주셨는데 사이에 자꾸 틈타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이것이 어떤 순교적인 신앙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어, 그래서, 그래서 반응했고 그러기로 하나님께 말씀드렸는데 그러지 못한 어떤 그것으로 인한 죄책감, 두려움, 이런 것들 때문에 자꾸 이게 들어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 내에 이런, 음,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좀 알 수 있습니다. 음, 주님은 이 사슬을 이미 끊으셨는데 내가 그냥 계속 붙들려 있는 그런 형태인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의 모든 원수와 사망의 권세를 끊었다. 얽매이지 말라. 나는 너를 자유케 하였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신부이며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입니다. 자녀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원수가 건드릴 수 없습니다. 내가 그 빌미를 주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좀 십자가 사랑을 듣긴 들어서 알지만 우리 안에 종교성이 있고 또 우리 안에는 어떤 이렇게 죄책감 같은 것이 우리 안에 좀 늘 좀 도사리고 있다고 해야 되나, 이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많은 교회들이 더 하나님께 충성하고 봉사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하나님에게 하는 건지 아니면 교회의 성장과 어떤 경영을 위해서 하는 건지 혼동될 때가 참 많은데, 어, 그러면서 어떤 순교자적인 신앙을 자꾸 어, 강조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순수한 영혼들이, 정말 순수한 영혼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누리고 경험하지 못한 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려는 열망은 있, 있는 좀 관계로 어, 이 순교자로서 서야 한다라는 어떤 그 압박 속에서 혼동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죄책감에 짓눌려 있는 경우가 한국교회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안타까워하시고 어, 이것은 어, 절대 그렇지 않다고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많은 경우 하나님이 어떤 그 순교, 순교를 요구하신 것도 아니고 또 많은 경우 어, 때로는 어, 하나님이 그렇게 요구하셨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 삶을 그렇게 드리지 못해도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이해하시고 용납하십니다. 어, 절대로 우리에게 어, 그것을 뭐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음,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주님의 이미 자유케 하심을 새로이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유케 하셨음을 어, 누리고 경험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매임으로부터 주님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 딸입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친밀한 사랑의 사귐이 우리 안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저 먹고 마시고 누리고 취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음, 축복합니다.